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일반 오너들이 자동차 타이어에 대한 상식, 장착할 수 있는 내 차의 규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타이어는 자동차 대리, 그 타이어 대리점이나 뭐 H사, K사, 뭐 N사 주로 많이 장착들을 하고 계시는데, 그 외에도 수입품 타이어들도 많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적정하게 내 자동차에 들어갈 수 있는 타이어가 어떤 사이즈고 어떤 튜브 규격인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를 먼저 보시게 되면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타이어의 단면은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 타이어를 잘라봤을 때 이 휠이 만나는 이 부분, 이 부분을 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휠이 들어가서 앉아 있는 겁니다. 타이어 안에. 그래서 tubeless로 인해서 바람이 빠지지 않고 차가 주행을 하는 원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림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피아노 강선이 되어 있습니다. 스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타이어를 얘기할 때는 steel radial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요 부분, 이 옆 부분 같은 경우는 사이드 휠이라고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이 있는데 여기 타이어가 어깨를 이루는 요 숄더 부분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타이어 펑크 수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차가 고속 주행을 할 때 이 타이어는 발열을 하게 됩니다. 이 안에서 내부에 있는 공기가. 그래서 파스가 나는, 터지게 되는 그런 위험한 현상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 부분은 수리하면 안 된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실제 우리가 타이어를 이렇게 접했을 때 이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백십오, 육십오, 알 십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백십오라는 사이즈고, 알 십오라는 거는 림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오 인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육십오라는 거는 이 이일오의 삼십오 퍼센트가 바닥에 적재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내 차량이 이일오, 육오, 십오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. H라는, H는 이 타이어는 이백십 킬로미터까지 견디는 고성능 타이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위에 뭐 Z니, T니, S니 이런 규격까지는 내 차에 대해서 모르더라도 적어도 요 뒤에 있는 이 이니셜이 내 차에 껴있던 타이어와 이니셜은 같아야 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타이어를 장착을 하실 때는 요즘에는 저가품 타이어들도 많고 실제 할인이라고 해서 많은 타이어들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, 할인을 하시더라도 싼 값에 좋은 제품을 장착하시게 되면 내 차에는 아주 좋고 돈도 절약할 수 있다. 자, 이 타이어는 여기, 여기 보시면 한국 타이어의 옵티머 에이치 사백이십육 번이라는 타이어가 되겠습니다. 특정 제품을 뭐 저희가 선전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제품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radial이라고도 써있고 tubeless라고도 써있고 M, M 플러스 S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거는 즉 all season을 뜻하고 radial이라는 스틸이 들어있다는 그런 뜻이겠고, 튜브 타입이 아니고 튜브가 없는 타입의 타이어다 하는 뜻입니다. 그래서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았으니까 내 타이어를 끼실 때 여기 비춰보시면 Made in Korea라고 되어 있습니다. Made in Korea. 그러면 우리나라 뭐 신탄진이든 이 회사 같은 경우에 그런 공장에서 만든 타이어가 될 것이고, 또 이렇게 기호처럼 보시면 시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계절. 그래서 계절 표시를 보시고, 자, 여기 보시면 십팔 년도 마흔세 번째 주에 생산을 한 거니까 약 십일월, 십이월 그 사이쯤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여기 사십사 피에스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그래서 max press가 사십사 피에스아이이기 때문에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그 고속도로 장거리를 뛴다거나, 그리고 내가 이제 여름철이다 그랬을 때는 조금 공기압을 십 퍼센트 정도 상회해서 넣어라. 그렇다고 해서 사십사를 오버해서 넣으시라는 게 아니라 공기가 팽창을 하면 사십사 이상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 삼십팔, 삼십칠, 삼십육 이 정도에서 적정하게 넣고 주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전에 제가 한번 타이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타이어를 이렇게 쭉 옆면을 보시면 이 차의 마모 한계선을 알 수 있는 기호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삼각형이 있습니다. 삼각형 보이시나요? 예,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면 내가 백 원짜리, 백 원짜리 이순신 장군 사모관대가 있습니다. 실제 이거는 오너들도 그렇고 저희가 필드에서도 이 타이어가 얼마나 남았을까 그거를 확인할 때는 이렇게 저희가 찔러봅니다. 그래서 tread 정 가운데 이런 식으로 해보면 사모관대가 다 들어가고 이순신 장군의 얼굴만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러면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찔러 보게 되면은 이순신 장군, 이순신 장군의 사모관대가, 사모관대가 안 보이고 얼굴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사모관대까지는 몇 밀리냐? 약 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타이어 tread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의 새 타이어의 홈을 갖고 있다. 이 바닥면이, 바닥면을 tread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삼각형, 아까 말씀드렸던 요 삼각형 이 부분을 따라서 타이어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 좀 비춰주세요. 여기에 마모 한계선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tread가 다 닳아서 나왔다 그러면 반드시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빗물 배수성이나 겨울철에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는 타이어 tread가 상당히 중요하고, 이런 가는 홈 사이프가 다 마모가 돼서 마모 한계선까지 나왔을 때는 내 가족, 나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. 그래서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짧게 말씀을 드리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공기압을 맞춰라. 왜? 타이어가 공기압이 적정하면 펑크도 잘 안 나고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제동거리도 짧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타이어를 어떻게 내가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떻게 장착을 해야 되는지는 이것 또한 요즘은 상식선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타이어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산 전장입니다.